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 서 있다. 수십 년간 사랑받아온 장르로 부와 명예를 창출했다. 자산 천오백억 원 이상을 보유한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섰다. 그들의 이야기는 놀라움을 준다. 이들은 콘서트, 광고, 부동산, 저작권으로 부를 축적했다. 노력과 전략이 성공의 열쇠였다. 김연자는 칠 위로 약 천오백억에서 천육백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설로 꼽힌다. 아모르 파티는 김연자의 제이 위 전성기를 열었다. 이 곡은 전 세대의 사랑을 받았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데뷔한 그녀는 꾸준히 활동했다. 일본 진출로 큰 성공을 거두었다. 일본에서 엔카 장르로 독보적 입지를 다졌다. 수십 장의 앨범으로 저작권 수익을 확보했다. 일본 내 팬덤은 충성도가 높다. 그녀의 콘서트는 매번 매진을 기록한다. 이천십칠 년 아모르 파티의 폭발적 인기로 수익이 급증했다. 축제와 방송 출연이 늘었다. 김연자는 도쿄와 서울 강남에 부동산을 보유한다. 임대 수익으로 안정적 자산을 운영한다. 그녀는 부동산 외에도 스튜디오를 소유한다. 이는 추가 수익원으로 기능한다. 김연자는 방송과 행사에서 멘토로 활약한다. 그녀의 철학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된다. 일본에서의 공연은 연간 수억 원의 수익을 낸다. 팬클럽 활동도 활발하다. 그녀의 삶은 나이와 시대를 초월한 역전의 상징이다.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보여준다. 김연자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일본 진출은 트로트의 국제적 확장을 예고했다. 이는 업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김연자의 무대는 에너지로 가득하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세대를 초월한다. 그녀는 부동산 임대 사업으로 수익을 다변화했다. 이는 자산 성장의 핵심 전략이다. 김연자의 성공은 노력의 결과다. 그녀는 트로트 신의 모범 사례다. 그녀는 방송에서 삶의 지혜를 나눈다. 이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준다. 육 위 영탁은 약 천육백억에서 천칠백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다. 그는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다. 막걸리 한 잔 등 히트곡으로 저작권 수익을 확보했다. 그의 곡들은 방송에서 자주 사용된다. 영탁은 작곡가이자 프로듀서로 활동한다. 다방면의 재능이 그의 브랜드를 강화한다. 그의 광고 모델 활동은 큰 수익원이다. 음료, 자동차, 건강식품 브랜드가 그를 선호한다. 유튜브와 음원 스트리밍으로 글로벌 팬덤을 구축했다. 조회수와 음원 수익이 급증한다. 영탁의 팬덤은 충성도가 높다. 팬 중심 마케팅으로 안정적 수익을 창출한다. 그는 주식과 금융상품에 투자한다. 장기적 자산 운용 전략을 구사한다. 전국 콘서트와 팬미팅은 매진 행렬이다. 그의 브랜드 파워는 단기간에 구축됐다. 영탁은 트로트의 전통과 젊은 감성을 융합한다. 이는 그의 음악적 강점이다. 그의 친근한 이미지는 광고 효과를 극대화한다. 브랜드 매출에 직접 기여한다. 영탁은 철저한 자기관리로 롱런한다. 그는 지속 가능한 스타의 표본이다. 그의 재테크 실력은 연예계에서 주목받는다.
경제적 사고가 돋보인다. 영탁은 콘텐츠 제작자로서도 활약한다. 그의 행보는 트로트의 미래를 보여준다. 그는 단순한 퍼포머가 아니다. 브랜드와 콘텐츠의 설계자로 평가받는다. 영탁의 유튜브 콘텐츠는 팬들과 소통한다. 이는 디지털 수익의 핵심이다. 그의 음악은 일상 속 희망을 전한다. 이는 그의 인기의 비결이다. 영탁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었다. 젊은 세대에게 장르를 각인시켰다. 그의 광고는 제품 판매를 촉진한다. 이는 그의 시장 가치를 증명한다. 영탁은 팬미팅에서 진정성을 보여준다. 이는 팬덤의 결속력을 높인다. 그의 전략적 접근은 자산 성장을 가속화했다. 그는 트로트 신의 혁신가다. 오 위 태진아는 약 이천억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다. 그는 트로트 무대의 거장이다. 태진아는 가수이자 사업가로 활동한다. 진아 엔터테인먼트의 대표로 성공했다. 그의 회사는 공연 기획과 콘텐츠 제작을 담당한다. 안정적 수익 구조를 구축했다. 태진아는 서울 강남과 여의도에 상업용 부동산을 보유한다. 임대 수익이 크다. 그는 음식점 사업도 운영한다. 가족이 함께 외식 브랜드를 관리한다. 태진아는 방송에서 중장년층의 신뢰를 얻는다. 예능과 토크쇼에서 활약한다. 그는 인도네시아와 미국에서 음악 교류를 추진했다. 트로트의 세계화를 선도한다. 아들 이루와 함께 해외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이는 문화적 영향력을 확대한다. 태진아는 부동산 투자 감각이 뛰어나다. 결단력으로 안정적 자산을 확보했다. 그의 네트워크는 트로트 씬을 주도한다. 신인 발굴과 육성에 기여한다. 태진아는 장사꾼 디엔에이를 지녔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전략가다. 그는 트로트를 산업으로 전환시켰다. 문화 설계자로서의 역할이 크다. 태진아는 무대 뒤에서 미래를 기획한다. 그는 트로트의 거물로 평가받는다. 그의 음악적 이해는 업계 흐름을 선도한다. 이는 그의 자산 성장의 핵심이다. 태진아의 공연은 개성 넘친다. 그의 무대 매너는 독보적이다. 그는 방송에서 신뢰감을 준다. 이는 그의 광고 협찬의 기반이다. 태진아는 트로트 신인들에게 멘토다. 그는 업계의 든든한 후원자다. 그의 부동산은 장기적 수익을 보장한다. 이는 그의 자산의 안정성을 높인다. 태진아는 국제 무대에서 트로트를 알린다. 그의 활동은 문화교류의 상징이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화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유산이다. 사 위 송가인은 약 천칠백억에서 천팔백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다. 미스트롯 우승자다. 송가인은 국악과 트로트를 융합했다. 정통성과 현대성을 아우른다. 그녀의 콘서트는 전국에서 매진된다. 지방 소도시까지 인기를 입증했다. 광고 모델로 한방, 건강식품 브랜드를 대표한다. 그녀의 이미지는 신뢰도 높다. 송가인은 앨범 판매와 스트리밍으로 수익을 창출한다. 실물 음반도 인기다. 그녀는 전라 지역에 토지와 주택을 보유한다. 지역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송가인은 국제 행사에서 한국 문화를 알린다. 전통음악의 홍보대사다. 그녀의 무대는 문화 콘텐츠로 기능한다.
예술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충족한다. 송가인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을 사로잡는다. 전 연령층의 지지를 받는다. 그녀의 부동산 투자는 고향 사랑의 일환이다. 지역 문화 재생에 기여한다. 송가인은 자기 개발과 진정성으로 신뢰를 얻는다. 후배들에게 귀감이 된다. 그녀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었다. 전통 문화를 글로벌 무대로 확장한다. 송가인의 음악은 희망의 메시지다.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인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문화적 대변인으로서의 역할이 크다. 송가인의 콘서트는 지역 경제를 활성화한다. 이는 그녀의 사회적 영향력이다. 그녀의 광고는 중장년층 타겟 제품에 강하다. 이는 매출 증가로 이어진다. 송가인은 국악의 가치를 재조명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기여다. 그녀의 지역 투자 프로젝트는 장기적 수익을 창출한다. 이는 전략적 선택이다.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한다. 이는 그녀의 팬덤의 핵심이다. 그녀의 무대는 한국 정서를 전달한다. 이는 글로벌 팬덤의 기반이다. 삼 위 장윤정은 약 천팔백억에서 이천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다. 트로트 여왕이다. 어머나는 트로트를 젊은 장르로 재해석했다. 이천사 년 전국적 히트를 기록했다. 장윤정은 십오 장 이상의 앨범으로 저작권 수익을 얻는다. 음원 수입이 안정적이다. 그녀는 예능, 엠씨, 심사위원으로 방송에서 활약한다. 출연료 수익이 크다. 장윤정은 유아용품, 건강식품 광고 모델이다. 가족 중심 이미지가 강점이다. 그녀는 분당과 강남에 부동산을 보유한다. 임대용 자산으로 수익을 창출한다. 장윤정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안정적이다. 전문가들이 높이 평가한다. 그녀는 후배 양성에 힘쓴다. 트로트 생태계 조성에 기여한다. 장윤정은 인간적 매력으로 폭넓은 지지를 얻는다. 가족 중심 프로그램에서 빛난다. 그녀의 광고는 장기 계약으로 이어진다. 일부는 콜라보 제품 출시로 확장된다. 장윤정은 트로트 산업의 흐름을 바꿨다. 그녀의 영향력은 지속된다. 그녀는 음악성과 사업 감각을 겸비했다. 문화 콘텐츠로서의 가치를 창출한다. 장윤정은 신인 멘토로 활약한다. 트로트의 미래를 위해 헌신한다. 그녀의 삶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상징한다. 여성 자산가로서도 주목받는다. 장윤정의 방송 활동은 브랜드 가치를 높인다. 이는 그녀의 수익 다변화의 핵심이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 간 소통을 촉진한다. 이는 트로트의 사회적 역할이다. 장윤정은 가족 중심 이미지를 활용한다. 이는 광고 시장에서의 강점이다. 그녀의 부동산 투자는 교육과 거주 목적도 충족한다. 이는 다목적 자산 운용이다. 장윤정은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을 꿈꾼다. 이는 그녀의 비전이다. 그녀의 멘토링은 신인들의 성장을 돕는다. 이는 업계의 지속 가능성을 높인다. 이 위 임영웅은 약 이천오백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다. 미스터트롯 우승자다. 임영웅은 오 년 만에 국민적 아이콘으로 성장했다. 그의 파급력은 독보적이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이백만 구독자를 돌파했다.
조회수는 수십억에 달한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케이에스피오 돔을 매진시킨다. 티켓 파워가 업계 최고다. 그는 자동차, 화장품, 금융 브랜드 모델이다. 광고 매출 증가에 기여한다. 임영웅은 서울 초고층 아파트를 보유한다. 경기도 별장도 소유 중이다. 그의 금융자산 운용은 전문가 수준이다. 법인 설립으로 세무 전략을 구사한다. 임영웅은 신중한 자산관리로 주목받는다. 겸손함과 전략이 조화를 이룬다. 그의 팬덤은 콘텐츠 상품화의 기반이다. 팬 중심 마케팅이 성공적이다. 임영웅은 고퀄리티 공연으로 관객 만족도를 높인다. 브랜드 충성도가 강하다. 그는 트로트를 넘어 대중문화의 중심이다. 콘텐츠 브랜드로 평가받는다. 임영웅의 이미지는 신뢰와 친근함이다. 이는 광고와 공연 수익의 핵심이다. 그는 지속 가능한 스타 시스템을 구축했다. 그의 행보는 업계의 교본이다. 임영웅은 음악과 감성의 중심에 선다. 그의 존재는 문화적 자산이다. 그의 콘서트는 대규모 연출로 주목받는다. 이는 공연 산업의 기준을 높인다. 임영웅의 유튜브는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한다. 이는 디지털 시장에서의 영향력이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한다. 이는 그의 팬덤의 결속력을 강화한다.